혹시 내가 하는 말이 상대방에게 나를 가볍게 보이게 만들고 있진 않을까? 어느 날 문득 느껴지는 인간관계의 미묘한 균열, 그리고 그 원인이 나도 모르게 반복하는 말이나 행동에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적 있으신가요? 이런 상황은 생각보다 더 자주, 그리고 은근히 다가옵니다. 겉으로는 별다른 문제 없어 보이는 대화에서조차 우리가 사용하는 말과 태도는 상대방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신뢰와 존중을 쌓아야 할 중요한 관계 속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가볍게 여기는 듯한 느낌이 들 때 그 뿌리를 찾아보면 대개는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사용해 온 특정 말과 행동에서 시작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과 행동들을 짚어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 숨어있는 위험성과 이를 개선하기 위한 방법을 함께 이야기해 볼 겁니다. 단순히 말 한마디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신뢰와 존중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들이 담겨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게요. 내가 평소 하는 말들이 상대방에게 어떤 이미지를 주고 있을까요? 아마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말과 태도가 상대방의 마음속에서 당신을 평가하는 잣대가 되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우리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과 행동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앞으로 나올 이야기들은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제로 적용 가능한 실질적인 팁들로 구성되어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행동 중 하나가 지나친 겸손입니다. 겸손은 인간관계에서 분명 중요한 덕목이지만 지나치면 오히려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신을 지나치게 낮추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자존감이 낮아 보이게 만들고 나를 가볍게 여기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누군가가 당신의 성과를 칭찬했을 때 아니에요. 제가 한 건 별거 없어요 라고 대답한 적이 있나요? 이 말은 처음에는 겸손한 태도로 받아들여질 수 있지만 반복될 경우 상대방은 당신을 가볍게 보고 중요한 논의에서 배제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나는 중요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신호를 보낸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먼저 칭찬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답하면 겸손함을 유지하면서도 자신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나는 내 가치를 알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또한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 자신이 잘한 일을 기록하며 긍정적으로 평가해 보세요. 이렇게 작은 성공을 스스로 인정하는 습관은 자신감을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겸손과 자기 표현의 균형입니다. 지나친 겸손을 피하면서도 자신의 가치를 과하게 포장하지 않는 진정성 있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자신을 낮추는 태도가 아닌 스스로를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줄 때 상대방도 당신을 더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겸손과 자기 표현의 균형을 유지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칭찬을 받을 때입니다. 많은 분들이 칭찬을 받으면 아니에요. 제가 한 건 별거 없어요. 라고 겸손하게 넘기곤 하죠. 하지만 이런 태도는 처음엔 좋게 보일 수 있지만 이 시간이 지나면 상대방이 나를 가볍게 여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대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신경 쓴 부분인데 알아봐 주셔서 기뻐요. 이렇게 답하면 상대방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면서도 자신의 노력을 당당히 인정하는 모습이 전달됩니다. 다음으로 자신의 공헌을 강조하는 방법입니다. 협력하는 관계에서 다 팀 덕분이에요. 저는 한 게 없어요. 같은 말로 자신을 숨기면 안 됩니다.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프로젝트는 팀의 협력이 있었기에 성공했지만 제가 맡은 부분에서는 이런 점들을 신경 썼습니다. 이 말은 겸손함과 함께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보여주는 효과적인 표현입니다. 또 중요한 것은 자신의 의견을 전달할 때 확신 있는 말투를 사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마 제가 괜찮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말 대신 저는 이 부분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단호하고 명확하게 말하세요. 이런 표현은 당신의 자신감을 상대방에게 자연스럽게 전달합니다. 겸손하면서도 필요할 때는 경계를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제가 무조건 다 해볼게요 라는 말 대신 그 부분은 제가 다룰 수 있지만 이 일의 우선순위를 조정해 진행하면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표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진정성 있는 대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상대방을 칭찬할 때는 당신의 제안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저도 앞으로 참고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피드백할 때는 이 부분은 잘하셨습니다만 여기서 더 나은 결과를 위해 이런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당신은 자신의 가치를 정확히 표현하면서도 겸손을 잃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화 속에서 무심코 사용하는 말과 태도가 신뢰를 어떻게 흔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대화에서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말투는 상대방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아마도 그럴 수도 있겠죠. 제 생각엔 아닌 것 같기도 해요. 같은 불확실한 표현은 상대방에게 내가 자신감이 없거나 의견에 확신이 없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말투는 처음에는 배려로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당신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불확실한 말투는 나의 의견을 가볍게 만들고 상대방이 나를 덜 신뢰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복지관에서 노래자랑 순서를 정하는 상황을 생각해 볼까요? 박 할머니께서
제가 먼저 할까요? 아니면 뒤에서 할까요? 제 생각엔 아마 둘 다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다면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박 할머니는 확신이 없으신가 보네. 다른 사람들이 먼저 정하자. 결국 다른 사람들끼리 의견을 나누며 결정을 내리고 박 할머니의 의견은 흐지부지 돼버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말씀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제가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면 분위기도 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명확하고 자신 있게 말하면 주변 사람들은 할머니의 의견을 신뢰하며 자연스럽게 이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작은 변화지만 이런 명확한 표현은 대화의 흐름을 주도할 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나를 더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만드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명확하고 단호한 표현을 사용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방법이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명확한 말투는 상대방에게 당신의 의견에 신뢰를 더하며 더 진지하게 받아들이도록 만듭니다. 또한 대화 전에 자신의 의견을 미리 정리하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대화를 준비할 때 내가 이 주제에서 전달하고 싶은 핵심은 무엇인가? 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준비된 상태에서 대화에 임하면 불필요한 아마, 그럴 수도 있겠죠 같은 표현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확실한 표현을 줄이는 또 다른 방법은 말을 천천히 하고 잠시 멈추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말을 멈추고 생각할 시간을 가지는 것은 오히려 상대방에게 신중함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 제 생각에는 아마도 대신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라고 말하며 짧게 멈추는 것이 더 설득력 있게 들립니다. 마지막으로 책임감을 드러내는 명확한 답변도 중요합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이 일을 처리할 수 있나요? 라고 물었을 때 아마도 가능할 것 같아요. 라고 답하기보다는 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필요한 추가 사항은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자신감 있고 명확하게 대답하세요. 불확실한 말투는 상대방에게 나의 신뢰도를 떨어뜨리지만 명확한 의사소통은 신뢰를 쌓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대화에서 말의 속도는 단순히 빠르고 느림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자신감과 신뢰감을 전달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빠르게 말하는 습관은 긴장감이나 불안을 드러내며 상대방에게 내가 내 의견에 확신이 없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말을 너무 빨리 하다 보면 내용을 정리하지 못해 말을 더듬거나 핵심을 놓치는 경우도 생깁니다. 어떤 제안을 할 때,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런 방향으로 처럼 빠르고 산만하게 말하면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라도 상대방은 그 가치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저는 이런 방향으로 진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천천히 말하면 상대방은 당신의 의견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신뢰하게 됩니다. 빠르게 말하는 습관은 자신의 생각을 충분히 설명하려는 강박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이 강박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아 상대방이 대화의 초점을 잃거나 당신을 가볍게 여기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말의 속도가 빨라질수록 긴장감이 증가하며 이를 따라잡으려는 과정에서 말을 더듬게 되는 상황도 빈번해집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말의 속도를 조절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말을 시작하기 전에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마음을 차분히 정리하세요. 이런 작은 행동은 말투를 안정적으로 만들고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문장을 끝낸 뒤 잠시 멈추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 방법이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한 뒤 잠깐 멈추는 것은 상대방이 내용을 이해할 시간을 제공하고 당신의 말을 더 신중하게 들리게 만듭니다. 자신의 말을 녹음해 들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실제로 얼마나 빠르게 말하는지 확인하고 개선할 부분을 찾아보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피드백 과정을 통해 자신의 말투를 점검하고 조정하면 말의 속도가 상대방에게 미치는 영향을 보다 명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말하는 것은 단순히 속도를 줄이는 것을 넘어 당신의 태도와 내면의 안정감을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차분하고 확신에 찬 태도는 상대방에게 더 큰 신뢰감을 줄 수 있습니다. 말을 천천히 하고 여유를 가지는 습관은 말의 설득력을 높이고 당신이 신뢰받는 존재로 자리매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감사와 사과는 인간관계에서 신뢰와 존중을 쌓는 데 매우 중요한 표현입니다. 하지만 과도하게 사용하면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반복되는 감사와 사과는 말의 진정성을 약화시키고 상대방이 나를 가볍게 여기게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작은 도움에도 매번 죄송해요, 감사합니다를 과도하게 남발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상대방은 처음엔 당신의 예의를 높이 평가할 수 있지만 이 시간이 지나면 이런 표현이 형식적이고 가볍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당신의 말과 행동이 진지하게 받아들여지지 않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와 사과를 적절히 사용하려면 우선 진정성을 담은 표현을 연습해야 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대신 좋은 조언 감사합니다. 덕분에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처럼 구체적인 이유를 덧붙이면 감사의 진정성이 상대방에게 전달됩니다. 또한 불필요한 사과를 줄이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대화에서 사소한 실수나 오해에 대해 무조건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기보다는 다음에는 이런 부분을 개선하겠습니다 라고 책임감을 보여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와 함께 자신감 있는 태도로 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같은 단호한 표현은 사과나 감사보다 당신의 책임감과 신뢰를 드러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결국 감사와 사과는 적절히 사용될 때 관계를 긍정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이를 남발하면 오히려 관계를 약화시키고 나를 가볍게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화에서 말의 길이는 단순히 말을 많이 하느냐, 적게 하느냐를 넘어 상대방이 당신을 어떻게 인식하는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지나치게 길고 복잡한 대화는 상대방이 대화의 요점을 놓치게 하고 피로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이는 대화의 질을 떨어뜨릴 뿐 아니라 당신의 의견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왜 말이 길어질까요? 보통 자신의 의견을 충분히 설명하려는 의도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의도가 아무리 좋아도 핵심을 흐리는 길고 복잡한 설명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습니다. 상대방은 중간에 흥미를 잃거나 대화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게 됩니다. 친구에게 영화를 추천하는 상황을 생각해 볼까요? 박영 씨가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영화는 감독이 누구였냐면, 아, 배우도 정말 유명했지. 근데 줄거리가 좀 복잡해서, 어, 내가 왜 추천하려 했는지 잠시만, 으. 본인도 말하려는 내용을 잊어버립니다. 결국 친구는 흥미를 잃고 다음에 내가 검색해 볼게라고 말하며 대화를 끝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간결하게 표현해 보는 겁니다. 이 영화는 주제가 흥미롭고 배우들의 연기가 정말 뛰어나요. 꼭 한번 보세요. 핵심만 전달하면 상대방은 더 쉽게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를 위해 간결하고 핵심적인 표현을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를 시작할 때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먼저 전달하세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이처럼 요점을 분명히 하면 상대방은 대화의 목적을 쉽게 이해하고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 문장 규칙을 적용해 보세요. 자신의 의견을 세 문장 안에 정리하고 이후 상대방에게 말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대화가 자연스러워지고 상대방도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상대방의 반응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대화 중 상대방이 딴 생각을 하거나 흥미를 잃은 듯한 신호를 보인다면 잠시 말을 멈추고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이 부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질문은 상대방의 관심을 다시 대화로 돌릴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경청하는 태도를 기르세요. 대화는 단순히 내 생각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의견을 듣고 반응하는 과정에서 깊어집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그의 의견에 공감하거나 피드백을 주는 것은 대화를 풍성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간결하고 명확한 메시지 전달은 상대방의 신뢰를 얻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신의 대화 방식을 점검하고 요점을 중심으로 대화하는 연습을 통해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해 보세요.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얻고 존중받기 위해서는 우리의 태도와 행동에 작은 변화가 필요합니다. 작은 변화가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드는데 큰 차이를 가져올 것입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단순히 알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를 실제 생활에서 실천으로 옮겨야 관계 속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몇 가지 실천 방법을 제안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계를 설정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모든 부탁을 무조건 들어주다 보면 상대방은 나의 노력을 당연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누군가 반복적으로 나에게 부탁을 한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제가 이 부분은 맡을 수 있지만 나머지는 다른 방법을 찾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경계를 명확히 설정하면 상대방은 당신의 시간과 노력을 더 진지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두 번째, 자신의 가치를 표현하는 법을 배우세요. 칭찬을 받았을 때 겸손함만으로 일관하지 말고 자신감을 드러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누군가 오늘 음식을 정말 잘 준비하셨네요 라고 말한다면 감사합니다. 저도 이번엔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라고 답해보세요.
이렇게 자신의 노력을 인정받는 법을 배우면 상대방은 당신을 더 신뢰하고 존중하게 됩니다. 세 번째, 명확한 의사소통 습관을 들이세요. 불확실한 말투는 상대방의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럴 수도 있겠죠 같은 표현은 피하고 확신 있는 문장을 사용해 보세요. 제가 생각하기엔 이 방법이 가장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단호하고 명확하게 말하면 상대방이 당신의 의견을 더 진지하게 받아들입니다. 네 번째, 진정성 있는 감사와 사과를 표현하세요. 감사와 사과는 관계를 깊게 만들 수 있는 중요한 표현입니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남발하면 말의 무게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작은 도움에도 과도하게 죄송합니다를 반복하기보다는 이렇게 말해보세요. 정말 고맙습니다. 덕분에 일이 훨씬 수월했습니다. 구체적인 이유를 담아 진정성 있게 표현하면 상대방도 당신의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것입니다. 다섯 번째, 나만의 시간과 가치를 존중하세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시간과 가치를 지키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루 중 일정한 시간을 나만의 휴식이나 성찰 시간으로 확보해 보세요. 이런 행동은 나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게 해주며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자신감 있게 행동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세요. 인간관계에서 큰 변화를 바로 만들기 어렵다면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명확한 말투로 나의 의견을 표현한다. 이번에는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분명하게 말한다. 자신이 모든 일을 맡는 대신 다른 사람과 책임을 나누거나 할 수 없는 것은 솔직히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하루에 한 가지 목표를 정해보세요. 이런 작은 실천이 쌓이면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실천 방법들은 당신이 인간관계에서 신뢰와 존중을 얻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제 이 제안들을 기억하며 관계 속에서 작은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상대방은 분명 당신을 더 신뢰하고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자신의 태도와 행동을 객관적으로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친절, 희생 또는 불명확한 태도는 상대방이 나를 가볍게 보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로도 관계의 균형을 맞추고 상대방에게 신뢰와 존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태도와 실천으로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 보세요. 오늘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나를 가볍게 보이게 만드는 말과 행동, 그리고 이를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지나친 겸손, 불확실한 표현, 빠른 말투, 혹은 길고 복잡한 대화가 어떻게 상대방에게 부정적인 신호를 보낼 수 있는지, 그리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 살펴봤죠. 결론적으로 인간관계에서 신뢰와 존중을 얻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보내는 신호를 의식적으로 점검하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자신감 있는 말투, 명확한 의사소통, 그리고 나 자신을 인정하는 태도는 단순한 습관을 넘어 상대방의 마음속에 당신에 대한 신뢰와 존중을 심어줍니다. 관계는 일방적인 희생이 아니라 상호 존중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스스로를 존중하는 태도가 상대방에게도 그대로 전달됩니다. 나는 존중받아야 할 소중한 사람이다. 이 메시지를 당신의 말과 행동을 통해 분명히 전달해 보세요. 이제는 이 모든 이야기를 바탕으로 실제 삶 속에서 작은 실천을 시작할 차례입니다. 작은 행동 하나, 짧은 문장 하나가 당신의 인간관계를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인간관계와 삶의 지혜를 나누는 유익한 콘텐츠를 꾸준히 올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더 나은 관계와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요. 감사합니다.